제 전공은 과입니다.
본인 전공의 제일 특이한 수업 어떤 수업일까요?
스피커 시스템 디자인이란 수업이 있는데 스피커를 직접 자기가 만들어 볼 수 있는 수업이에요. 제일 특이한 수업인 것 같습니다.
본인 전공을 다섯 글자로 소개한다면?
잘 안 들린다? 저희 과가 큰 소리를 많이 접해서 다들 귀가 잘 안 좋아요.
아, 어.
<laughs> 야외에 나가서 할 수 있는 수업이 많아서 좀 실습을 많이 할 수 있다?
본인 전공이 남들과 다른 점은? 어, 본인이 취업하고 싶은 분야는?
저는 무대 음향 쪽으로 생각하고 있고 실내에서 음향하고 싶습니다.
내가 학과를 위해서 배우고 있거나 미래를 위해 준비하는 것은?
지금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데 내년에 아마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밸런스 게임이에요. 술 먹고 다음날 일어났더니 전 애인에게 부재중 발신 열 건, 학과장님과 통화 내역 한 건.
전 애인에게 부재중 통화 열 건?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니까.
어, 학과장님은 신경 써야 되고.
<laughs>